야, 학생의 얼굴이 이게 뭐냐? 아유, 정말.
아, 뭐가요? 아, 선크림 바른 거거든요? 아, 진짜 어이없어.
예쁘기만 한데. 야, 네 얼굴 봐봐. 그냥 귀신이야, 귀신. 어휴. 아니라고요.
개쩔어 만져라 씨발 만져라 존나 짠다고.
아, 박다해. 똑바로 좀 보고 다녀. 아, 미안. 으, 잘 어울린다, 둘이. 아, 진짜 하지 마라, 씨발. 존나 쟤랑 엮지 말라고 개빡치니까. 아, 존나 장난이야. 알겠어. 이런 대우 뭐 익숙하다.
아, 그니까 진짜.
응?
맞아 맞아, 대박 대박.
진이 진짜 예쁘다. 예쁘게 트인 눈, 적당한 콧대와 오밀조밀한 코, 도톰하면서 올라간 입꼬리. 게다가 성격도 좋고 사랑스럽다.
아, 진짜 웃겨 진짜로.
여자가 봐도 이렇게 예쁜데 남자들이 봤을 땐 얼마나 예쁠까? 아, 나도 진짜 하루만이라도 예뻐보고 싶다. 엄마, 나 성형시켜줘. 뭔 학생이 성형이야. 공부나 하셔. 너 대학만 가면 엄마가 다 알아서 해줄 거야. 눈이랑 코 해줄 거니까. 진짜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 약속해. 아유, 알았으니까 지금은 공부에 집중해라잉. 그래. 딱 2년만 참자. 무조건 대학 간다, 진짜로. 결국 난 대학에 갔다. 꽤나 우수한 성적으로. 약속대로 엄마는 눈이랑 코 성형을 시켜줬다. 근데 문제는 본판 불변의 법칙일까? 눈은 그냥 줄만 생겼고 코도 티가 하나도 안 난다. 그래, 이제 고등학생도 아니고 대학생인데 뭐. 다 성인인데 얼굴로 태클을 걸겠어? 재밌게 대학생활 하자, 박다해. 나는 이런저런 활동을 하면서 재밌게 대학생활을 즐겼다. 전보다 성격도 밝아지고 사람들이랑도 많이 친해졌다. 야야, 아까 다혜가 도와줘가지고 진짜 다행이었지. 아까 나 개당황했잖아. 아, 아니에요. 뭐 그냥 옆에 있어서 한 거죠 뭐. <laughs> 맞아, 맞아. 너가 진짜 거의 다 했잖아. 순발력 대박인데? 에이, 다 같이 했지 뭐. 아, 맞다, 현지야. 너 아까 동방 간다 했지? 나도 갈 건데 지금 같이 갈래? 오, 네네네, 그래요. 어쩌면 나도 뭐 CC 같은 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야, 1학년도 오늘 오냐? 아마 걔네 전공 끝나고 올걸? 거의 끝날 때 됐네. 야야야야, 그 1학년 중에 다해? 존나 귀엽지 않냐? 다해? 야, 걔가 존나 뭐가 귀여워. 눈 삐었냐? 응? 걔 귀여운데? 약간 존나 안유진 닮았잖아. 야, 조금 더 귀여운데? 아, 진짜. 아니, 뭔 소리야, 진짜. 걔 성이 뭔데? 어, 정다혜였던 것 같은데? 야, 내가 생각한 애랑 다른 애였어. 아, 나 박다해 말하는 줄. 박다해? 그게 누구지? 아니, 그 쌍수 잘못된 애 있잖아. 아무튼 존나 못생긴 애. 아, 쌍수 말하니까 누구 말하는지 알겠다. 아, 걔가 걔였구나.
야, 왜 그래? 애는 착해 보이던데? 야, 활발한 애 아니야? 야, 씨발, 그러면 성격이라도 좋아야지. 야, 그 얼굴에 성격 더럽고 우울하면 누가 말 걸고 싶겠냐? 와, 이 새끼 존나 못됐네. 왜 얼굴로 그래? <laughs> 야, 세상이 원래 그런 거야. 씨발, 얼굴 이쁘면 장땡임.
씨발 새끼.
<laughs> 진짜 노력 많이 했는데 일부러 더 웃고 더 밝게 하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내가. 나 이렇게 태어난 걸 어쩌라고 진짜. 진짜 인생 족같은 뭘 어떻게 하라고. <laughs> 알지도 못하면서 지가 뭔데. 내 인생 우울하다. 뭐야?
여자도 경제력 가져야 한다.
요즘 같은 세상에 여자들 이제 얼굴로 오래 못 가는 거 아시죠? 30 넘어가면 어차피 20대들한테 결국 밀려요.
아무리 정리해도 이제 더 소용이 없다니까는 진짜로.
남자들이 얼마나 똑똑한데요. 여자 얼굴 보고 만나는 시대는 이제 간 거예요. 여자들 능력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재테크 공부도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요. 맞벌이해서 돈 같이 벌려고 하죠, 이제 남자들. 여자들도 경제력 무시할 수 없어요, 요즘은. 정신 차려야 돼요.
재테크? 어쩌면 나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온 걸지도 몰라. 내가 살아남을 방법.
나는 20살이 되고 본격적으로 돈 공부를 시작했다. 일단 주식은 기본이고 청약 부동산 공부도 틈틈이 했다. 처음엔 시드머니가 없어서 닥치는 대로 알바를 했고 덕분에 또래보다 많은 돈을 빠르게 모을 수 있었다. 지금은 재테크 모임을 나가면서 초보 팀원들에게 정보를 알려준다. 덕분일까? 나는 내가 잘하는 걸로 자존감을 많이 회복했다. 아, 오늘 모임 진짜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혼자 공부하는 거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니까요. 저도 이제 공부해서 돈 왕창 불릴 거예요. 어? 저희 잠깐 올리브영 갔다 와도 돼요? 아, 오늘 세일 마지막 날이라. 아, 나도 살 거 있는데. 필요하신 물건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다희님, 이제 저희 가려고요. 아, 진짜 돈 조금만 써야 되는데 세일이라고 그냥 다 사버렸어요. 아, 미쳤다. 아니, 근데 다희님은 돈 관리 어떻게 하세요? 아직 어린데 돈 그렇게 모으신 거 진짜 대단해요. 아, 저도 처음에는 그냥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막 그랬는데, 아, 시드 모으면서 좀 정신 좀 차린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자기 스스로 그렇게 통제하는 거 쉽지 않은데 저희보다 어리잖아요. 아, 난 25살에 뭐 했지? 그니까요. 저 결혼 못할 땐요. 돈 모아둔 거 하나도 없어요. 맨날 월급 루팡. <laughs> 에이, 지금부터 공부해도 안 늦어요. 차근차근 같이 공부하면 되죠. <laughs> 아, 그런가요? 진짜 다혜님 옆에 꼭 붙어 있어야겠다. 아, 맞다, 세영님. 그때 그 썸남 어떻게 됐어요? 아, 그 본따남. 아, 그냥 그 뒤로 계속 카톡하고, 아, 어제 전화도 잠깐 했거든요. 한 2시간 정도? <laughs> 아, 성격도 잘 맞는 것 같고, 아, 일단 말도 예쁘게 해가지고 엄청 자상한 스타일? 아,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뭐야, 뭐야, 진짜. 아, 완전 설레. 아, 지금 썸이네, 썸, 썸, 썸. 아, 거의 지금 사귀기 직전 단계? 아, 이따 집 앞에서 잠깐 보기로 해가지고. 아, 개부러워. 아, 진짜로. 아, 진짜 나도 연애하고 싶다고. 진짜. 아, 오늘 라이브 안 됐지? 난 지금 내 미래를 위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야. 누구보다 잘 살고 있어. 지금 남자 만나는 건 시간 낭비야. 내 가치를 키우는 게 우선인 거야. 난 취업을 하고 여유가 생겨서 좀 더 재테크에 돈을 쓰게 되었다. 마치 여자들이 외모에 돈 쓰는 것처럼 세미나나 강연을 들으면서 나를 위해 돈을 쓴다. 다 나를 위한 투자니까. 뗄 때가 됐는데. 아, 좀 비싸긴 한데. 아, 그래도 나한테 쓰는 돈이니까. 응? 아, 진이 결혼하네? 되게 일찍 하는 거 아니야? 30도 안 됐는데. 남자도 또래 같은데. 돈을 뭐 얼마나 모아놨길래. 아, 집에서 도와주지 않는 이상 고생길일 텐데. 여전히 예쁘네. 아니야, 얼굴이 뭐 밥 먹여줘? 결혼은 현실인데 돈 없으면 결국 나락이야. 솔직히 결혼은 나같이 준비된 여자만 하는 거지. 얼굴 아무짝에 소용없는데. 결국 늙으면 다 똑같아지는데. 나중에 얼마나 고생하려고 해. 수고하셨어요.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아, 맞다. 요즘 주변에서 결혼한다는 지인이 왜 이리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 뭐 맨날 결혼 안 한다 그러면서 할 사람은 다 한다니까요. 아, 저 이번 달만 청첩장 3장 받았어요. 안 그래도 제 고등학교 동창도 다음 달에 결혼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요즘 진짜 결혼을 어떻게 해요? 아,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데. 아, 결혼한다 해도 요즘 남자들 다 맞벌이 원하잖아요. 여자가 결혼하고 일 안 한다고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아, 그럼 진짜 생활비면 뭐면 어휴, 진짜 감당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요즘 진짜 물가 미쳤는데 무조건 맞벌이 해야죠. 제 친구는 맞벌이 하는데도 애들 키우느라 돈 나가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빠듯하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저한테 하는 소리가, 아, 어렸을 때 재테크 공부 좀 해놓을 걸 후회된다고. 애가 돈 때문에 엄청 힘든가 봐요. 피폐해졌어. 아, 진짜 결혼은 연애랑 완전 차원이 다르죠. 전 그래서 최근에 이상형이 바뀌었어요. 재테크 공부 무조건 하고 돈 관리 잘하는 야무진 여자로. 솔직히 어렸을 때 외모 진짜 많이 봤는데 <laughs> 아, 결혼이 현실이니까 아, 저도 여자 직업이나 뭐 자산 같은 거 보는 거 당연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뭐 외모가 중요하겠어요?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 눈꼬리를 탐나게 알려주세요. 이게 뭐야. 얼굴 존나 병신 같네, 씨. 연락 한번 해볼까?
나랑 더 가까워지고 싶으니까 밥도 먹겠다고 한 거겠지? 어쩌면 나 지성님 이상형일지도. <laughs> 아, 여기가 물냉 맛집이에요. 아, 같이 나오는 군만두가 진짜 존맛이거든요. 가성비 대박이죠. 아, 그렇구나. 아, 좋네요. 자주 와야겠어요. 아, 근데 다희님, 요즘 주식 잘 나가는 거 뭐 좀 아세요? 아, 몇 개 샀는데 아, 저 너무 떨어져서 바로 손절했거든요. 혹시 좋은 쪽으로 뭐 종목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 저도 뭐 저번에 여러 번 망해가지고 제가 정답도 아닌데요 뭐. 그래도 요즘 조립전자 쪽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며칠 전에 좀 사놨어요. 오, 다희님 이거 저도 좀 사봐야겠어요. 대박 대박. 뭐 사적인 대화는 아니어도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지 뭐. 아, 저는 여기 근처에 약속이 있어서 다음 모임 때 뵐게요. 아, 저 혹시 다음에는 그 카페 가서 이야기 좀 더 나눌. 오빠! 아, 왔어? 이분은 누구야? 아, 나 모임 팀원인데. 아, 그때 말했잖아. 돈 엄청 많이 모으셨다는. 아, 여자분이셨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저 지석 오빠 여자친구예요. 다희님, 그럼 다음에 봬요.
뭐야, 여자친구 있었어? 씨발, 이게 뭐야?
생활비 어차피 다 와이프 줘요. 용돈 20만 원 받으면서 사는데 아침밥 얻어 먹으면 감사하죠. 나 돈 공부 20대 초반부터 해서 지금 내 이름으로 경기권 아파트 자가 두 채 있음. 계속 느끼지만 같은 여자로서 남자 등쳐먹는 여자 존나 한심함. 나 같은 여자가 진국이지. 남자들 정신 못 차리냐? 근데 이런 여자는 주변에 꼭 남자가 없음. 신기함. 하여자 특 얼굴 아님 인성 개빠음. 돈 많아도 결혼 못하는 건 다 이유가 있음.
씨발, 난 그럼 어느 장단에 맞춰서 살라는 거냐? 내가 살아남을 방법은 대체 뭔데?
야야, 지금 엽떡 시켜? 방금 파스타 물 얼렸으니까 지금 딱 시키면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아, 얘들아 미안. 엄마 김장 도와주느라 늦었다. 미안 미안. 아, 괜찮아. 거의 다 했어. 이따 설거지 할 때나 도와줘. 응응. 야, 너는 근데 비주얼 뭐냐? 일하고 온 거 맞냐? 나 존나 비교되네. 야, 유시아는 맨날 이쁘다는 증거임. 아, 왜 그래? 아이쿠, 내가 간과했다. 야야, 우리 집 근처 도너츠 가게인데 크림이 진짜 미쳤음. 이따 밥 먹고 조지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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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도 이렇게 모여서 연말 파티하니까 뭔가 좋다. 야, 다들 새해는 뭐 할 거야? 아, 나는 알바하려고 돈 모아서 운전면허 딸 거임. 난 내년에 연애 존나 할 거야. 남자들 내가 다 후린다. 너 헤어진 지 한 3달 됐나? 할 때 됐다. 에휴, 그치만 주변에 남자들이 다 병신 같은걸. 야, 뭐 소개라도 해줘. 아, 나 자만추잖아. 아, 이거 좀 따지고 있어. 아, 시아야, 네가 소개팅 한번 해볼래? 야, 나는 아직 너가 모쏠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다. 에? 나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나 아직 연애할 마음이 없기도 하고 내가 먼저 감정이 생겨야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야, 너 눈 높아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역시 끼리끼리 노는 건가? 아니라고, 나 얼굴 안 봐.
<laughs>
아, 시아씨, 유니폼 저쪽에서 갈아입고 나오면 돼요. 아, 네. 아, 현준씨, 이번에 같이 일할 유시아 씨예요. 아, 처음이니까 현준씨가 인수인계 좀 잘 좀 해줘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그 시아라고 했죠? 아, 저는 김현준이에요. 몇 살이에요? 되게 어려 보이는데. 아, 저 이제 21살이요. 저는 26살인데 편하게 오빠라고 불러요. 아, 네네. 그 손님 몰리기 전에 기본적인 것부터 빨리 알려드릴게요. 아, 네. 소스 어떤 거 하시겠어요? 마요네즈랑 핫칠리랑 바베큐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힘들다. 시아, 잠깐 쉬었다 해. 첫날인데 진짜 정신없지. 점심시간이 피크라 좀 지나고 나면 널널해져. 아, 괜찮아요. 아까 점장님이 저기 있는 주스 먹어도 된다 하셨으니까 골라 먹어도 돼. 오, 진짜요? 아니, 저기요. 아까 제가 오이 빼달라 했는데 넣어주면 어떡해요, 에? 아니, 나 오이 알러지 있어서 몸에 두드러기 나고 난리 나는데, 어? 아저씨가 책임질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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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잘못 들었나봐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손님 진정하시고요. 저희 직원이 뭔가 착오가 있었나봐요. 죄송합니다. 해당 제품 다시 만들어드릴게요. 앉아 계세요. 분명히 오이 빼달라는 말 없었는데 왜 내가 욕을 먹는 거야. 아, 오빠 제가 할게요. 아, 나 할 거 다 해가지고 얼른 마감해야지. 아까 놀랬지? 아, 그런 진상이 종종 있더라고. 앞으로 곤란한 일 생기면 나 바로 불러. 나 진상 퇴치 전문이야. <laughs> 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좋은 사람 같다. 얼른 들어가고. 네, 들어가세요. 가세요. 가셨어? 응, 응. <laughs> 가자. 이따 우리 집 가서 자기 좋아하는 뿌링클 먹을까? 응, 응, 좋아. 귀여워. 오빠가 진짜 좋다. 언제나 다정해. <laughs> 간만에 친구들 만나는 건데 뭐 신경 안 쓰이게 해야지. 응? 방금 다 씻었는데. 아, 귀찮은데. 그래도 오빠가 친구들한테 나 소개해주는 건 처음인데. 그래, 나도 뭐 오빠 더 알아가는 거지. 아, 오빠! 시아야. 야야, 내 여자친구. 안녕하세요. 오, 예쁘시다. 야, 너 뭐냐? 야, 존나 예쁘지? 야, 21살이야. 니네가 이렇게 예쁜 애 만날 수 있겠냐? <laughs> 아, 괜히 나왔나. 피곤하다. 야, 그래서 좋았냐? 아, 뭐 예쁘니까 다른 게 커버가 되지. 뭔 얘기지? 화장실 갔다 왔어? 응. 벌써 12시 다 돼가는데. 오빠, 집 안 가? 늦었는데. 아, 저희가 현준이 집 잘 데리고 갈게요. 아, 피곤하실 텐데 먼저 들어가세요. <laughs> 그래, 자기야. 나 애들이랑 좀만 더 먹고 갈게. 내가 택시 잡아줄게. 응, 바로 잡혔다. 가게 앞으로 온대. 얼른 가봐. 아, 어. 아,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조심히 가. 아, 졸려. 아까 오빠가 뭔 얘기한 거지? 내 얘기는 아니겠지.
아니겠지. <laughs> 아, 잠깐 나 화장실 좀. 응, 갔다 와. 이따 저녁 때 뭐 먹지? 룰루루. 오영진? 그때 오빠 친구인 것 같은데? 뭔 소리지? 보면 안 되는데. 아, 몰라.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집 가서 이따 족발 먹을래? 자기야, 왜 그래? 어디 아파? 하, 오빠 아까 카페에서 화장실 갔을 때 영진 오빠한테 온 카톡 봤는데 오빠 설마 바람 펴? 아이씨, 왜 남의 카톡을 봐. 그건 내가 미안해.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 아니지. 아닌 거지. 하, 이거 이렇게 된 거 그냥 말할게. 솔직히 너 예뻐서 만난 건데 아무리 연애가 처음이라도 그렇지 너랑 있으면 재미가 없고 존나 답답해. 뭐? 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속궁합도 존나 안 맞고 네가 그렇게 수동적인데 내가 한계가 있지. 솔직히 이렇게 된 거 내 탓만은 아니야. 아니, 네가 잘했어 봐. 난 오빠가 첫연애고 오빠 많이 좋아하니까 관계도 허락한 거지. 어떻게 그렇다고 바람을 펴. <laughs> 아, 징징대지 마. 아, 그냥 헤어지자. 내가 쓰레기 하면 되는 거잖아. 어? 존나 질린다. 그냥 알아서 가라. 그럼 여태까지 다 뭐였는데? 내 외모만 보고 날 만났다고? 씨발 새끼. <laughs> 여보세요. 야, 너 어디야? 나 집이지 뭐. 야, 그렇게 집에 틀어박혀 있지 말고 나와. 오늘 클럽 갈래? 아, 나 클럽 안 가봤어. 거기 시끄럽고 막 그렇잖아. 야, 그냥 스트레스 풀러 가는 거지. 여기 클럽 물 존나 좋아. 존잘들 개 많고. 야, 네가 있어야 기가 산단 말이야. 아, 남자 소리 하지 마. 나 그런 상태 아니야. 아유, 아니 누가 연애하재. 가볍게 놀자는 거지. 야, 빡세게 꾸미고 와라. 아, 알았어. 그래, 어차피 집에 있을 건데. 나가서 놀자 그냥. 야, 세희. 야야야, 왜 이제 와? 야, 너 씨발 존나 이쁜데? 남자들이 너 존나 쳐다봐. 아, 그런가. <laughs> 야야, 빨리 가자. 야, 헐, 줄 객인데? 아, 나 아는 MD 오빠 있어서 바로 들어가면 돼. 아, 오빠. 어, 왔어? 오빠, 저 오늘 친구랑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 친구 너무 이쁜데? 자주 와. 아, 감사합니다. 오빠, 저희 지금 들어가도 되죠? 어, 도장만 찍고. 아, 이거지. 야야, 저쪽으로 가자. 잘생긴 애들 있어. 아, 저기요. 싫어요. 어, 저 혹시 아니야. 남자들 눈 돌아가는 소리가 들린다. 여자들의 시선도 느껴지고. 짜릿해.
야, 씨발, 방금 몸 존나 예뻐. 아, 들어가. 나 화장실 좀? 아, 온다. 저 혹시 몇 살이에요? 아, 너무 예쁜데 번호 좀 줄 수 있어요? 우리 친구 할래요? 아, 그냥 친구, 친구. 아, 더운데 나갈래요? 아, 오늘 번호 그쪽한테 처음 따는데. 오늘 번호를 몇 명한테 준 거야? 누가 누구였는지 기억도 안 난다. 어차피 얘네도 내 외모만 보고 접근하는 건데 나도 즐길 거 즐기고 버리면 그만이지 뭐. 아씨, 뭐야? 괜찮으세요? 아, 감사해요. 아, 저 사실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요. 괜찮으시면 저희 테이블에서 같이 놀래요? 아, 친구 오면 물어보고 갈게요. <laughs> 너 술 뭐 더 먹을래? 아, 나 술을 잘 못 먹어서 괜찮아. <laughs> 아, 그렇구나. 그 클럽 자주 와? 아, 그냥 가끔 와. 사실 나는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오늘 클럽이 두 번째거든. 친한 형이 자꾸 오자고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오늘 오기 잘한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좀 뜬금없지만 번호 알려줄 수 있어? 다음에 진짜 꼭 다시 보고 싶어서. 되게 수줍어하네. 왜 이렇게 긴장한 거지? 그래, 폰 줘봐. 아, 심심해. 다 꼬시니까 재미없다. 내 자존감 지킴이들 병신. <laughs> 응? 지원이 누구였지? 아, 그때 그 오빠였지? 착했던 것 같은데 저녁이나 먹을까? 아, 오빠? 아, 시아야! 밖에서 보니까 또 되게 새롭다. <laughs> 초밥 좋아해? 저기 유명하던데. 응, 먹자. 생각보다 되게 말이 잘 통하네. 응. 갑자기 좀 뜬금없지만 우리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음식 취향도 그렇고 취미도 그렇고. 물론 우리가 클럽에서 가볍게 만난 걸 순 있지만 나는 우리가 서로 잘 맞는다면 그런 건 상관없다고 생각해. 앞으로 더 친해졌으면 좋겠다. 아, 그래. 날씨 완전 선선해, 그치? 응, 너무 좋아. 데려다줘서 고마워. 조심히 들어가. 연락해. 다정하고 착하다, 이 오빠. 근데 결국 이 오빠도 내 외모 때문에 접근한 거잖아. 더 이상 상처받기 싫어. 무서워. 못 믿겠어. 그래, 고백하기 전에 그냥 정리하자.
차단.
우리 거의 몇 달 만이야? 연말에 또 모이니까 너무 좋다. 다들 근황 좀 얘기해봐. 난 드디어 올해가 가기 전에 연애를 시작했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해.
이올, 진짜 목표 달성했네. 야, 남친 어때? 나 엄청 엄청 이뻐해줘. 완전 사랑꾼이야. 내 쌩얼도 이쁘대. 이런 게 찐사랑인가 싶기도 하고 나 자체를 진짜 사랑해주는 느낌? 헐, 그런 게 가능한 남자가 존재해? 네 남친 진짜 진국이다. 부럽다. 남자들 중에서도 진짜 괜찮은 애들 많아. 그런가? 난 전 남친한테 대여서 그런지 이제 연애 못하겠어. 내가 본 남자들은 너무 외적인 것만 보고 들이대는 것 같아서 진짜 싫더라. 그 시야, 너 클럽 요즘도 다녀? 뭐 그냥 가끔 스트레스 풀러. 근데 시아야, 너가 자꾸 클럽에서 남자를 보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그런 데는 외모를 당연히 먼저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주변 환경을 좀 바꿔보는 거 어때? 사람들이 달라지잖아. 그래, 뭐 독서 모임 같은 데라도 가봐. 아무래도 클럽보다는 걸러진 사람들만 있지 않을까? 그런가. 그래, 뭐 독서 모임 같은 데라도 가봐. 아무래도 클럽보다는 걸러진 사람들만 있지 않을까? 진짜 독서 모임 같은 거라도 알아볼까? 내가 무슨 독서야. 책도 관심 없고 토론하려면 말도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나도 안다. 클럽에선 진지한 만남이 어려운 걸. 그치만 난 또 클럽에 간다. 남자들이 날 대하는 만큼 나도 대하면 된다. 어차피 내 자존감만 채우면 그만이니까.